안녕하세요. 웰에이징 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품격 있게 나이 들고 지혜롭게 익어가는 삶을 함께 고민하는 황PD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증상 겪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 왜 이렇게 목이 마르지? 밤에 화장실을 자꾸 가게 돼서 잠을 설쳐요. 밥을 먹어도 금방 배가 고파요. 피곤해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만약 이런 증상들을 겪고 계시다면 절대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2023년 대한당뇨병학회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성인 7명 중 1명이 당뇨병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당뇨병 환자 중 절반가량은 자신이 당뇨병인 줄 모르고 지낸다는 겁니다. 당뇨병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초기에는 뚜렷한 증상이 없어서 방치하기 쉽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용히 온몸을 망가뜨리는 무서운 병이거든요. 하지만 우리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당뇨가 오기 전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오늘은 당뇨의 전조 증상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를 놓치지 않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부 당뇨 전 단계 김미경님 이야기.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서울에 사시는 김미경님, 올해 58세이십니다. 김미경님은 평생 건강하게 살아오셨다고 합니다. 특별히 아픈 곳도 없고 병원도 거의 가지 않으셨다고 해요. 그런데 작년 여름부터 뭔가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증상, 갈증이었습니다. 이상하게 자꾸 갈증이 났습니다. 물을 마셔도 마셔도 계속 목이 계속 마르더랍니다. 김미경님은 처음에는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건 단순히 갈증만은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 증상, 빈뇨였습니다. 자다가도 밤에 화장실을 계속 들락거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었습니다. 낮에도 자꾸 화장실에 가게 되니까 외출하기도 불편하셨다고 합니다. 김미경님은 나이가 들어서 방광이 약해진 건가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소변을 보는 횟수가 점점 늘어나면서 걱정이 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증상, 피로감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가 않았습니다. 하루 종일 피곤하고 기운이 없었습니다. 예전에는 집안일하고 시장도 가고 그랬는데 언젠가부터 소파에 앉아만 있고 싶더랍니다. 김미경님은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자서 그런가 보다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주말에 푹 쉬어도 피로가 풀리지 않았습니다. 네 번째 증상, 시야가 흐려졌습니다. 신문을 읽는데 글씨가 잘 안 보이더랍니다. 안경을 쓰고 있는데도 뿌옇게 보이곤 했다고 합니다. 안경을 바꿔야 하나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 노안이 온 거라고 그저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증상, 체중 감소였습니다. 밥을 잘 먹는데 체중이 3kg이나 빠졌습니다. 살이 빠지니까 주변에서 다들 건강해 보인다고 하기도 했습니다. 처음엔 김미경님도 살이 빠지니까 오히려 좋았다고 합니다. 김미경님의 이런 증상은 1년 가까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동네 보건소에서 무료 건강검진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간단한 혈액 검사와 혈압 측정, 그리고 혈당 검사를 받으셨는데요. 결과를 듣는 순간 김미경님은 깜짝 놀라셨다고 합니다. 공복 혈당이 126이 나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당뇨 진단 기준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당화혈색소도 6.8%가 나와서 이미 당뇨 초기 단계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김미경님은 그 자리에서 멍해지셨다고 합니다. 김미경님은 병원에서 돌아오면서 많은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하는 생각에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알게 된 것에 감사하며 적극적으로 관리를 시작하기로 마음먹으셨다고 합니다. 김미경님은 지금 식단 조절과 운동으로 당뇨를 관리하고 계시다고 해요. 갑자기 식단도 조절하고 운동도 병행하고 하려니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건강을 생각하며 지금도 적극적으로 당뇨를 관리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6개월 후 다시 검사를 받으셨는데요. 놀라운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공복 혈당이 126에서 98로 떨어졌고 당화혈색소도 6.8%에서 5.6%로 정상 범위로 돌아왔다고 해요. 김미경 님처럼 당뇨 전 단계에서 발견하고 적극적으로 관리하면 정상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김미경님의 이야기가 남의 일 같지 않으시죠? 많은 분들이 김미경님처럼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고 지나칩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들을 잘 캐치하면 건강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당뇨의 전조 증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당뇨 전조 증상 8가지. 전조 증상 1. 심한 갈증으로 인한 다음. 가장 대표적인 당뇨 전조 증상입니다. 물을 마셔도 마셔도 계속 목이 마르다면 당뇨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혈액 속 포도당 농도가 높아지면 우리 몸은 이것을 희석시키기 위해 더 많은 수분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뇌에서 갈증 신호를 보내는 것이죠. 특히 밤에 목이 말라서 깨거나 하루에 2리터 이상 물을 마시는데도 갈증이 해소되지 않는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전조 증상이 다뇨, 소변을 자주 본다. 하루에 8회 이상 소변을 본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밤에 소변을 보러 2회 이상 일어난다면 당뇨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신장이 과도한 포도당을 걸러내려고 합니다. 이때 포도당은 물과 함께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소변량과 횟수가 늘어나는 것이죠. 밤에 화장실 가느라 잠을 설쳐요. 외출할 때 항상 화장실 위치부터 확인해요. 이런 말씀을 하신다면 당뇨 검사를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전조 증상 3. 다식, 자꾸 배가 고프고 많이 먹게 된다. 밥을 먹어도 금방 배가 고프다면 의심해 봐야 합니다. 식사 후 한두 시간만 지나도 배가 고프거나 밤에 야식을 자주 찾게 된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뇨 전 단계에서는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몸은 계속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느끼고 배고픔 신호를 보내는 것이죠. 특히 단 것이나 탄수화물을 자꾸 찾게 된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전조 증상 4. 쉽게 피로하고 무기력하다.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하지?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아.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 이런 증상이 2주 이상 계속된다면 당뇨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혈당이 제대로 에너지로 전환되지 못하면 우리 몸은 만성적인 에너지 부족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쉽게 피곤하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의욕도 없어지는 것이죠. 충분히 쉬어도 피로가 풀리지 않는다면 반드시 혈당 검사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전조 증상 5. 시야가 흐려지고 눈이 침침하다. 신문 글씨가 잘 안 보여요. 운전할 때 표지판이 흐리게 보여요. 눈이 자꾸 침침해요. 이런 증상을 단순히 노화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넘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시력이 떨어졌다면 당뇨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안구 내 수정체 삼투압이 변하면서 일시적으로 시력이 저하됩니다. 또한 망막의 혈관이 손상되면서 시야가 흐려질 수 있습니다. 당뇨병성 망막병증은 실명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시력 변화를 느끼신다면 안과와 내과를 모두 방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전조 증상 6. 체중이 이유 없이 감소한다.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는데 한 달에 2, 3kg 이상 체중이 빠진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밥은 잘 먹는데 살이 빠져요. 옷이 헐렁해졌어요. 이럴 때 주변에서 살 빠져서 좋겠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위험 신호입니다. 당뇨 전 단계에서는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포도당을 에너지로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근육과 지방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얻으려고 합니다. 그 결과 체중이 감소하는 것이죠. 특히 밥을 잘 먹는데도 체중이 계속 줄어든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전조 증상 7. 피부가 건조하고 가렵다. 요즘 피부가 너무 건조해요. 자꾸 긁게 돼요. 상처가 잘 낫지 않아요. 당뇨 전 단계에서는 피부에 여러 변화가 나타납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수분이 소변으로 많이 빠져나가면서 피부가 건조해집니다. 또한 혈액순환이 나빠지면서 피부에 영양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특히 목 뒤, 겨드랑이, 사타구니 같은 부위가 검게 변하는 흑색 극세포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인슐린 저항성의 대표적인 피부 증상입니다. 그리고 작은 상처도 잘 낫지 않고 쉽게 염증이 생긴다면 당뇨를 의심해봐야 합니다. 전조 증상 8. 손발이 저리고 감각이 둔해진다. 손끝이 저려요. 발바닥이 찌릿찌릿해요. 양말을 신은 것처럼 감각이 둔해요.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이미 당뇨가 상당히 진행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높은 혈당이 말초신경을 손상시키면서 저림, 통증, 감각 저하 등이 나타나는 것이죠. 특히 밤에 증상이 심해지거나 양쪽 손발에 대칭적으로 나타난다면 당뇨병성 신경병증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이 증상이 나타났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3부 당뇨 전 단계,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당뇨의 전조 증상 8가지를 알아봤습니다. 혹시 이 중에서 2가지 이상 해당되는 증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병원을 방문하셔서 검사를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당뇨 진단 기준을 알아볼까요? 공복 혈당이 126 이상이면 당뇨병입니다.
그리고 식후 2시간 혈당이 200 이상이면 당뇨병입니다. 당화혈색소가 6.5% 이상이면 당뇨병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당뇨 전 단계입니다. 공복 혈당이 100에서 125 사이라면 당뇨 전 단계입니다. 당화혈색소가 5.7에서 6.4%이면 당뇨 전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아직 당뇨병은 아니지만 방치하면 5년 내에 70%가 당뇨병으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당뇨 전 단계에서 적극적으로 관리하면 정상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대한당뇨병학회 연구에 따르면 생활습관을 개선한 사람의 58%가 정상 혈당으로 회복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체중을 5에서 7% 감량하세요. 현재 체중이 70kg 이상이라면 3에서 5kg만 빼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급격한 다이어트는 필요 없습니다. 3개월에 걸쳐 천천히 감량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하루 30분 이상 운동하세요. 특별한 운동이 아니어도 됩니다. 빠르게 걷기, 계단 오르기, 자전거 타기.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특히 식후 30분에 운동하면 혈당 조절에 가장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세요. 백미 대신 잡곡밥으로 바꾸세요. 빵, 면, 떡 같은 정제 탄수화물을 줄이세요. 밥의 양을 현재 3분의 2로 줄이고 그만큼 채소를 늘리세요. 네 번째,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세요. 당뇨 전 단계라면 3개월마다 혈당 검사를 받으세요. 당화 혈색소도 함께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혈당이 정상이어도 1년에 한 번은 검사를 받으세요. 특히 40세 이상, 비만, 가족력이 있다면 더 자주 검사 받으시길 권합니다. 다섯 번째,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스트레스는 혈당을 올립니다. 충분한 수면, 명상, 취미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풀어주세요. 하루 7, 8시간 수면은 필수입니다. 여섯 번째, 금연하세요. 흡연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입니다. 흡연은 당뇨 위험을 30에서 40% 증가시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금연하세요. 일곱 번째, 가족과 함께 하세요. 당뇨 관리는 혼자 하기 어렵습니다. 가족이 함께 식단을 바꾸고 함께 운동하면 성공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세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조기 발견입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품격 있게 나이 든다는 것, 웰에이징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건강하게, 활기차게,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배운 당뇨의 전조 증상 8가지 꼭 기억하세요. 심한 갈증, 빈뇨, 배고픔, 피로감, 시야 흐림, 체중 감소, 피부 가려움, 손발 저림. 이 중 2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지금 바로 병원을 방문하세요. 당뇨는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병입니다. 하지만 늦게 발견하면 평생 합병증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이 지켜야 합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세요. 그리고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웰에이징 연구소는 앞으로도 건강 정보는 물론 정책 안내, 재테크 꿀팁까지 함께 나이 드는 삶을 고민하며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황PD였습니다. 건강하고 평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